오늘 금융노조 총파업 예고. 주 4.5일제 도입 쟁점과 향방은? 바로 오늘 금융노조가 총파업을 예고하며 전국 경제를 뒤흔들고 있습니다. 이들이 임금 삭감 없는 주 4.5일제를 외치는 진짜 이유, 지금부터 1분 뉴스 쇼츠에서 파헤쳐봅니다. 첫째, 주 4.5일제는 이재명 정부의 주요 국정과제로 노동시간 단축을 통한 삶의 질 향상을 목표로 정부는 점진적 도입을 논의 중입니다. 둘째, 하지만 금융노조는 오늘 9월 26일 총파업을 예고하며 임금 삭감 없는 주 4.5일제를 즉각 도입하고 포괄임금제 금지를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다. 셋째, 주요 쟁점은 임금과 생산성입니다. 기업은 생산성 저하를 우려하며 임금 보전에 난색을 표하는 반면 노동계는 노동가치 보전을 주장하며 노사정 간 팽팽한 줄다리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주 4.5일제 논의는 노동시장과 경제 전반에 큰 파급 효과를 예고합니다. 과연 노사정 합의점은 찾을 수 있을까요? 매일 1분 만에 세상을 이해하고 싶다면 구독하고 종 모양 알림을 켜두세요.